안녕하세요. 산야초나라입니다. 둘러 나왔습니다. 자주빛을 띠고 이 가을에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엉겅퀴 비슷합니다. 잎도 가시를 닮았고 잎 뒷면 잎맥은 자주빛을 띠고 전체적으로 자주빛을 띱니다. 방가지똥입니다. 이 꽃이 필 때는 노랗게 민들레처럼 꽃을 피웁니다. 그런데 이 방가지똥은 이 가을에도 새순이 올라오는데 한두 해살이 풀이기 때문에 봄에도 가을에도 이렇게 새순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잎을 띄워보면은 흰 유액도 물씬 나옵니다. 보십시오. 뿌리의 모습입니다. 이 방가지똥은 고들빼기나 씀바귀처럼 그 쌉스름한 맛이 일품입니다. 이 방가지똥은 어린 순은 나물쌈으로 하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옆에 이 가을에 이 방가지똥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잎 줄기는 자주빛을 띠고 잎은 엉겅퀴를 닮았고 가시가 달려있고 이 꽃은 민들레처럼 노랗게 꽃을 피우는 방가지똥입니다. 또한 이 방가지똥은 말려 가지고 차로 해서 먹고 말린 것은 이십 그램, 또 신선한 것은 삼십 내지 사십 그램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본초강목 기록에도 몸을 가볍게 하고 눈을 밝게 시력을 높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고 함유하고 있는 송큐사이드, 글루코잘, 루자닌 등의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항암에도 특히 좋고 암을 예방합니다. 또한 유방암을 치료하고 피를 맑게 하고 염증 제거, 간경화, 이뇨, 기관지 건강에 좋고 기관지염이라든가 만성기관지염, 식도암, 방광염 등을 치료하고 소화 기능을 좋게 해주면서 이 소화가 안되고 답답하고 속 쓰릴 때, 속이 더부룩할 때 그런 팽만감을 치료하며 성기능 강화 또 정력 강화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오늘은 방가지똥이었습니다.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